어? 어? 정집 사게, 뭐야? 아빠한테 물어보러 가야겠다. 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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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아빠 여기 있었어. 네, 아빠. 아빠 광산구 정체홍보 공모 영상 공모전 어떻게 찍어요? 저기 밑에 봐봐. 너희 엄마랑 데이트하던 광산구 예쁜 명품 삼십리길이 저기 있잖니? 오, 진짜 예쁘네요. 우와. 또 다른 데는 어디 찍으면 돼요? 재만 아저씨한테 물어봐. 아, 갔다 올게요. 응. <목요> 황산구 정책 공부할 때 어디 있어요? 이곳 서봉파크 골프장 어떠니? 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<S> 우와, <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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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다른 데 어디 있어요? 엄마도 잘 아실 거야 엄마한테 가보렴 아 가볼게요 천번을 접어 엄마 뭐하고 있어요? 광산구에서는 찾아가는 경청구청장실을 운영하고 있어 오 찾아가는 경청구청장실 진짜 좋다 또 광산구 정책 뭐 있어요? 공석가 그만 물어봐 엄마 힘들어 광산구에 더 많은 정책들은 블로그에 다 나와있어 아 블로그에 있구나 광산구 정책 공부 영상 공모전 많이 참여해주세요 지금 당장 나도 참여하러 가야지